여자들 마음은 다 똑같아요. 이 피디한테 관심 있는 척하면서 나한테 질투심 유발하려고 하는 거. 근데 난 또 그 질투심을 모른 척 해줘야 돼요. 나는 마음의 눈을 감아요. 질투가 뭘까요? 사랑, 질투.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?
내 거야. 넌 보지 마.
아, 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하... 나 두 분 마음 잘 알겠는데 나 때문에 너무 싸우지 말아요.
에?
선의의 경쟁이 좋은 거잖아. 근데 프레시는 조금 분발해야 되겠다.
네, 왜? 네.
일 대 영.
영? 그래도 아, 언니, 잠깐만, 참아, 참아. 아, 참아, 참아, 참아. 일합시다, 일합시다. 그냥 이 사람은 그냥 무시하면 돼. 언니, 이 사람 무시하는 게 답이야. 에? 어떡해, 언니.
아니, 내 거라니까 왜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.
아니, 언니까지 그거 어딨어요.
아니, 근데 진짜 아까 예술이었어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 옆모습이 진짜 너무 멋있는 거야.
아니, 언니 옆모습 보셨고 저는 앞모습, 앞모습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.
내가 계속 보고 있었잖아. 아, 앞모습보다 옆모습이지.
매력.
내 이 목젖을 이렇게 딱 보고 딱 하고 내려.
아유, 언니 가요. 이제. 커피가 떨어져.
미안하게 됐어요.
뭐가?
네.
엥?
아, 뭐, 뭐가요?
은하랑 초롱이가 나한테 푹 빠졌더라고.
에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그, 그, 그렇게 안 보이던데.
이 커피 빠진 것처럼. 본의 아니게 경쟁자가 좀 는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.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경쟁 속의 승리자.
하.
힘내요.
어머.
화이팅!
어머, 어머.
<laughs>
어, 에헤, 들어가세요.
화이팅!
화이팅.
빨리 가요.
아니, 저거를 내가 병원에 보내야 되냐, 감옥에 보내야 되냐. 아니, 아니, 내가 죽이고 내가 그냥 감옥에 갈게.
둘 다 안 될 것 같은데.
응.
아니 무슨 술을 이렇게 많이 마셨어요? 괜찮아요?
아, 이 피디님. 아.
아니 정신 좀 차려봐요. 괜찮아요, 은하 씨? 아니 무슨 술을 이렇게 많이 먹은 거예요? 취했어요?
어, 이 피디님?
괜찮아요? 정신 좀 차려봐요.
나 너무 슬퍼. 나 너무 힘들어요.
하, 알아요, 그 마음 뭔지.
어.
인기 많은 남자를 사랑하는 일이 얼마나 괴로울지 난 가늠도 안 돼.
그니까 나 힘들다고요. 나 힘들어. 어? 힘들다고요.
은하 씨!
어.
나 화내? 나 술 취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? 자꾸 이렇게 마이너스 되는 일 할 거예요?
아니 그러니까 나로 결정을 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. 내 나로 나로 못된 사람, 못난 사람.
그래, 나 쳐, 더 쳐! 차라리 나 그냥 계속 쳐, 그냥.
어. 아, 음.
알아요, 안다고요. 남녀 사이 관계가 그렇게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요. 나는 안 괴로울 줄 알아요?
나도 괴로워. 아니 내가 그렇게 이렇게 어필을 했는데, 어?
은하 씨, 지금 은하 씨가 이렇게 하는 행동 자체가 나한테 마이너스라고요. 왜 자꾸 마이너스 되는 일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, 대체?
아, 마이너스 싫어.
진짜.
나로 결정해야죠. 제발.
아니, 그럼 은하 씨가 뭔가 부족한 게 있었나 보지 뭐.
내가 뭐가 부족해.
나도 진짜 제 마음 잘 모르겠어요.
왜 몰라?
은하 씨만 힘든 거 아니라 나도 힘들다고요. 나도 내 마음 모르겠다고요, 진짜.
가지 마! 가지 마! 아.
둘이 사귀었나 봐. 언제부터 그랬어요? 말도 안 돼.
아.
근데 차였다고? 작가님한테? 어떻게?